거기, 거기까지다. 막 모든 게 운명이다. 그래서 막 술로 실이 들이다 마시고 얼굴에 주독이 피가고 꽃이 술꽃이 피가지고. 어? 그런데 내가 알코올 중독인 줄 알았거든. 그런데 미국에 와보니까 알코올 중독 아니라요. 미국에 지난 유월 십이일 날 왔는데 지금까지 내가 술로 갔다가 저 내가 독한 술을 내가 많이 먹는 스타일인데 한 잔을 먹어도 저 중국 술이 싸고 아주 독합니다. 확한 목구멍이 화끈화끈한 걸 먹는데 지금 어찌됐건 이제 미국에 가서 술 생각이 안 나요. 그러니까 그걸로 찾아보니까 내가 얼굴이 바뀌었어요. 주독이 싹 빠져가고. 그리고 제가 손도 달달 안 떨어요. 이 손도 안 떨고 이 손도 안 떨고 그럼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응? 주, 저 독기는 다 빠져버렸어요. 예? 그래서 술 생각이 안 나요. 그래서 아, 아무리 어, 긴 터널이라도 세계에서 가장 긴 터널이라도 들어섰으면 나가는 구멍이 있을 것이다. 비가 와도 가야 되고 눈이 와도 가야 되고 내가 끝에 끝에 끝에까지 가야 될 거 아니야. 아, 그런 맥락에서 유월 일일 날 금년 유월 일일 날 첫 방송이 저 김 교수하고 내하고 의기투합해가지고 어, 뭐 내가 무슨 연설을 연, 연설하는 사람도 아니고 무슨 각본을 짜가는 사람도 아니고 즉석에서 마이크 들고 오늘도 오늘도 뭐 해가지고 막 열 몇 분을 팟캐스트를 문재인이 노무현을 뒤집고 그러면 천벌에 이 엉큼 안 했으면은 요 백세 시대에 안 뒤집겠지. 좋은 거 처먹고 하니까. 어. 그런데 그게 자살이든지 타자, 타살이든지 뒤집고 그 다음에 문재앙이가 모든 그 금을 독차지해가지고 그거 돈을 갖다가 무차별로 뿌려가지고 지금 박근혜를 갖다가 지금 감옥에다가 처발라가지고 그건 아까 저 우리 김 교수가 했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생략하겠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이 바람 앞에 등불이고 언제 꺼질지 모르는 그런 지경에 있는데 마무리를 하자면 그 원인 제공을 제가 했어요. 제가 부산시 남구 문현동 일이일구 다시 일 번지 이천이 년 삼월 이일 날 직경 육십 센티미터로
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형, 어? 친구 많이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?
지하 안방층 십육 미터를 뚫고 구멍을 안 뚫었다면 오늘 한국에 이런 일은 없습니다. 저 군가 저놈이 산발 따라지가 저, 저 대통령이 될 기라고 잔대가리 굴려가지고 온갖 저, 어, 관리들을 다 매수해가지고 심지어 정가대는 저 서울 시내 가면 말이 팽배해가지고 막 돌아다닙니다. 내가 지어낸 말 아닙니다. 이백억 써준다. 이백억. 이백억 써을 대통령을 파면시킨다 하고 오늘 저녁에 저끼리 파티를 했다. 술이 혼약으로 먹었다. 어. 그런데 이백억 그러니까 저거 퇴직금 해가.